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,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가 시작이 됩니다. 일 번 배혜민, 이 번 윤서하, 삼 번 이휘동, 사 번 김민천, 오 번 강영길, 육 번 김창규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입니다. 소개항주 타임으로는 육 번의 김창규 선수, 육 번의 김창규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고 평균 스타트 타임, 평균 스타트 타임은 삼 번 이휘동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어제 경주에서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 일 번의 배민 선수가 어제 이 착 기록했습니다. 삼 번의 이휘동 선수도 어제 경주 이 착을 기록했고 사 번의 김민천 선수가 어제 경주 삼 착을, 오 번의 강영길 선수가 플라잉 스타트 경주 이 착, 그리고 온라인 스타트 경주에서 승리, 마지막으로 육 번의 김창규 선수가 어제 경주 삼 착을 기록했습니다. 어제 경주에서 다섯 명의 선수가 입상 기록이 있는 상황. 현재 오늘 경주로 살펴봤을 때는 일 번의 배민 선수가 일 코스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조금 보였습니다. 오늘도 과연 일 코스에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. 삼 번의 이비동 선수와 사 번의 김민천 선수도 삼 코스와 사 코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이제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 본격적으로 경주가 시작됩니다. 초반 스타트는 일 번 배혜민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통과. 초반 속도가 빨랐던 일 번의 배혜민, 일 번의 배혜민 선수, 그리고 바깥쪽으로 사 번의 김민천, 그리고 그 뒤쪽에는 삼 번 이위동 선수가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 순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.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사 번 김민천이 휘청거립니다. 사 번의 김민천이 휘청거리면서 경쟁에서 조금 밀려나갔고 일 번 그 뒤쪽으로 이제 오 번과 육 번의 이, 삼 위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삼 번의 이위동 선수가 그 뒤쪽, 뒤쪽에서 휘청거렸던 사 번의 김민천 선수는 다시 경주를 펼쳐가고 있습니다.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일 번, 일 번의 배민 선수가 격차를 조금 많이 벌려놨고 그 뒤쪽으로 오 번과 육 번, 이어서 삼 번, 이 번, 뒤쪽으로 사 번의 김민천 선수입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마지막 턴마크 통과. 일 번 뒤쪽으로 여전히 오 번과 육 번, 육 번과 오 번의 이, 삼 위권 싸움. 일 번의 배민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. 그리고 이, 삼 위권 싸움에서 육 번과 오 번입니다. 이어서 삼 번, 이 번, 약간의 위험함이 있었던 사 번 김민천 선수, 사 번의 김민천 선수까지 결승선을 통과한 제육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